추석 연휴 동안에 많은 분들이 해주신 이야기입니다. 이 나라는 불공정해. 왜 중국인엔 관대하면서 정작 우리 국민엔 엄할까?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은 해외에서 건강보험 혜택도 선거권도 부동산 거래의 자유도 제대로 누리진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 땅을 밟는 외국인, 중국인들은 제도의 빈틈을 파고들어서 의료 쇼핑, 선거 쇼핑, 부동산 쇼핑, 이른바 3대 쇼핑 중이죠. 바로 잡아야 할 국민 역차별입니다. 중국인들의 의료 쇼핑을 볼까요? 2만 원이 안 되는 건보료를 내고 7천만 원에 육박하는 혜택을 받은 중국인 사례까지 혈세 먹튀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보험료는 우리 국민이 내고 혜택은 외국인이 가로챕니다. 또한 민주당이 지방선거 때 중국어로 선거운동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외국 국적이라도 영주권을 얻고 3년이 지나면 우리나라에 거주하지 않아도 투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의 근본은 국민의 투표권입니다. 그런데 한국에 살지도 않는 중국인이 이 땅의 주권을 행사한다는 것, 비례성에도 어긋나고 상호주의에도 정면 배치됩니다. 또 대출 규제에서 자유로운 중국인들은 투기 목적으로 집을 사들입니다. 많은 왕서방들이 실제 살지도 않으면서 우리 국민들로부터 월세를 받아가고 있죠. 그 사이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의 꿈은 쓰러져 가는 겁니다. 표현의 자유는 어떨까요? 반중 시위는 혐오라고 호들갑을 떨면서 정작 반미 시위는 모른 척하는 정부의 행태를 보면 안미 경중 끝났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거짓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이 정부의 일관된 노선은 반미 친중 아닐까요? 중국 문제에서 기준은 공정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은 중국 앞에서 공손하기만 하죠. 국민의힘은 이 같은 국민 역차별을 막기 위해서 중국인 3대 쇼핑 방지 3법을 당론으로 추진합니다. 민주당은 어설픈 혐오 낙인이나 찍으면서 회피하지 말고 공정과 국익을 위한 책임 있는 자세를 보이시기 바랍니다.